자, 오늘 이 시간에는 16번부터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세요. 자, 정비례 관계 y는 ax의 그래프가 두 점 2,12하고 b, 마이너스 18을 구할 때 a, b가. 그럼 여기 봐봐. Y는 ax가 2,12를 지난다는 소리는 뭐지? x에다 2 넣고 y에다 12 넣는다 이 소리죠. Y 12는 x에다 2 넣으면 2a 이렇게 되니까 a는 뭐가 되냐? 6 된다 이 소리지. 네? <clears throat> 그럼 a는 6을 여기다 대입하면 정비례식이 y는 6x로 완성된다 이 소리잖아. 얘가 지금 몇 컴마 몇을 지나? B, 마이너스 18을 지나죠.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8 놓고 x 자리에다가 b 넣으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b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18 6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 된다 이 소리지. 맞죠? 그래서 a는 6, b는 마이너스 3. 이해갑니까? 2번. 이해갔지?
네.
17번 문제 봐볼게. 자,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 가와 나가 있어. 톱니바퀴가 두가 있다 이 소리야. 톱니수가 54개인 가가 한 바퀴 회전하는 동안 나는 톱니수에 대한 회전하는 횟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려고 한다. 물음에 답하여라고 그랬어. 나의 톱니수를 x개, 돌아간 횟수를 y라고 그러면 x와 y 사이에 관계식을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얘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 봐봐. 가하고 나가 맞물려서 돌아간다고 그랬잖아. 네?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아야 되냐? 가의 톱니수가 뭐하고 똑같아야 될까? 나의 톱니수에다가 어? 나가 돌아간 횟수를 곱한 거하고 똑같아야 된다 이 소리잖아. 그래야지만 두 개가 맞물려서 돌아간다 이 소리지. 예? 이해 가요 안 가요? 그치? 근데 가의 톱니수가 지금 뭐라고 적어졌어? 54라고 적어졌어. 오케이? 그럼 나의 톱니수를 뭐라고 놨는데? X라고 놓고 나가 돌아간 횟수를 뭐라고 그랬냐? Y라고 그랬지? 그러면 어떤 식이 지금 성립하는 거야? X 곱하기 Y가 54라 이 소리지. Y는 뭐가 돼? X분의 54.
그 답을 x 곱하기 y는 54라고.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지우야, 멍 때리지 말고. 어? 숙제도 지금 잘 안 한 것 같은데. 박지우. 열심히 들어야지. 어?
자, 2번 문제 가볼게. <clears throat> 나의 톱니수가 몇 개야? 18개라고 그랬죠? 그럼 x가 지금 뭐야? 18이라 이 소리죠. 예? 그럼 나의 톱니바퀴는 몇 번 도는지. 예? 그러면 이 식이 구했으니까 x에다가 18을 넣어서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이 소리죠? Y는 뭐야? 3 된다 이 소리네. 몇 번? 3번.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지?
네.
지우야, 선생님이 바보가 아니잖아? 어? 이거 분명히 숙제를 내줬는데 지금 숙제도 잘 안 해온 것 같아. 응? 근데 선생님이 지금 뭐라 하지도 않으면 열심히 잘 듣고 정리해서, 어? 그래야지. 어? 선생님 혼나고 막 이래야 돼? 그럴까? 요새 완전히 마탱이가 갔어, 지금. 아, 선생님도 지금 스트레스 안 주려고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있거든? 지우야, 좀 뭘 배우려고 눈을 부릅뜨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게 하나도 없어. 어떻게 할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자, 다음 그림과 같은 그래프가 나타내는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봐봐. 18번에 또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지. 그럼 얘는 무슨 그래프냐? 반비례 그래프죠. 그럼 얘는 y는 뭐라고 놔야 돼? X분의 a라고 이렇게 식을 써야 된단 말이야. 식을 세우고 나서 이 a를 어떻게 구해? 이 그래프가 지금 몇 컴마 몇을 지나고 있냐? 김현서? 2분의 1,6을 지난다 이 소리지. 오케이? 그럼 2분의 1,6을 여기다 대입해 보자고. X가 지금 뭐가 돼? 2분의 1이고 y가 뭐가 되냐? 6 된다 이 소리지. 맞죠? Y에다가 6을 대입하고 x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하면 얘 봐봐, 이 a 값은 어떻게 구합니다. 이걸 여기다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지? 6 곱하기 2분의 1은 a가 되네. 맞죠? 그럼 a는 이렇게 되니까 a가 뭐가 되냐? 3. A가 3이니까 3을 여기다 넣어주면 식이 어떻게 돼? Y는 x분의 3. <clears throat> 이해 갔지?
네.
이해 갑니까?
네.
18번의 답이 y는 x분의 3. 이렇게 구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그지? 자, 19번 문제 가볼게.
자, 다음 그림은 시속 xkm로 달리는 열차가 A역을 출발하여 B역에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Y가 지금 시간이야. Y 시간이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야. 오케이? 자, X와 Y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고 A역을 출발하여 B역까지 가는데 3시간이 걸렸을 때 열차의 속력을 구하라고 그랬지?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이게 지금 속력이고 얘가 지금 시간이지. 맞죠? 예? 그러면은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시간은 뭐라고 그랬냐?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오케이?
네, 통역은 거리.
아, 속력분의, 미안합니다. 선생님 미쳤군요. 거리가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 시간은 뭡니까? 속력분의 거리지? <clears throat> 시간이 지금 뭐라고 나왔냐? Y라고 나왔죠. 네? 속력이 X야. 거리를 알아 몰라? A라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시속 Xkm니까 이게 지금 속력인 거야. 이걸 또 시속이란 말 빼먹고 Xkm만 읽어가지고 거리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 식은 가장 기본적인 식은 Y는 X분의 A인데 이 A를 어떻게 구해? 여기가 지금 몇 컴마 몇이냐? 150, 2라 이 소리지. 맞죠? Y에다가 2 넣고 X에다가 150을 넣자 이 소리죠.
네.
이해가니?
네.
이걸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152 뭐가 되냐? A 된다 이 소리지. A는 뭐가 돼? 300이 된다 이 소리네. 얘가 Y는 X분의 뭐가 되냐? 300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네.
그치? 그럼 여기서 이 Y가 의미하는 게 뭐야? 시간이고 얘가 지금 뭐냐? 속력이지. 오케이? 그럼 A역을 출발하여 B역까지 가는데 몇 시간이 걸렸대? 3시간이 걸렸어. 그럼 Y가 지금 뭐일 때? 3일 때 열차의 속력 X를 구하라 이 소리네. 그러면 Y에다가 시간 늘고 3을 넣고 X분의 300 이렇게 되니까 이걸 여기다 곱하면 어떻게 되냐? 3x가 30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는 3분의 300 이렇게 되니까 X는 뭐가 되냐? 100이네. 열차의 속력은 뭐야? 100km, 시속 100km라 이 소리네.
네.
이해 갔죠?
네.
자, 19번 문제 이거 잘 봐야 됩니다. 19번의 답은 뭐가 돼? 식은 y는 x분의 300이고 뭐야? 속력은 x는 뭐가 돼? 시속 100km다. 이해 갔죠?
네.
그지?
20번 문제 가볼게. 자, 봐봐. 한 변이 12cm인 정사각형과, 자, 한 변이 12cm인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네? 넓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이 있다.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그리면 돼, 소리지. 오케이? 그럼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가 똑같아? 얘랑 얘랑 넓이가 똑같으니까 12 곱하기 10이니까 얘는 뭐가 돼? 144라 이 소리죠. 네? 자, 평행사변형의 밑변을 뭐라고 그러는데? 밑변을 x라고 그랬지? 높이를 뭐라고 그랬어? Y라고 그랬어. 오케이? X와 Y 사이의 관계식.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예? 근데 얘가 지금 정사각형의 넓이랑 똑같으니까 144랑 똑같은 소리지. 그럼 관계식은 뭐가 돼? Y는 X분의 144가 된다 이 소리죠. 이게 관계식이고요. 이 평행사변형의 밑변이 24이면 밑변이 뭐야? X가 뭐이며? X가 24이면 높이 Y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러면 Y는 X가 24일 때 이걸 구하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그럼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돼? 6 돼버리네. Y는 뭐가 되냐? 6. 됐지? 그래서 답이 Y는 X분의 144하고 높이 Y는 뭐가 된다? 6cm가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자, 16번부터 20번까지 한번 끊어가 보겠습니다.